안녕하세요. 마피스의 심장 김순심입니다. 오늘은 호리존 스튜디오로 꾸며져 있는 사무실 임대가 접수가 되어서 직접 방문했습니다. 이곳의 장점은 높은 층고인데요. 지금 마감 층고를 보시게 되면은 약 한 이 점 구 미터가 되겠습니다. 이곳의 전용 면적은 약 삼십일 평이고요. 바깥쪽으로 지금 코너를 포함해서 이렇게 꾸며져 있어서요. 개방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. 이곳 건물은 칠 층 건물이고요. 지금 제가 있는 곳도 칠 층입니다. 탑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장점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내부에 설비가 되어 있는데 이곳을 활용하실 수 있는 분이 오신다면 큰 장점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세하게 찍어 주셨죠? 네, 소개해 드리고요. 자세한 임대 관련한 문의는 전화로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